피다코인, 지금이 상승의 전환점인가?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피다코인, 피다 밑줄 KRW, 위 현재 주가는 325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21선, 과 근접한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216만 1476으로 이전 대비 소폭 증가하며 주가 상승의 초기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1월 12일 거래량이 급증하며 주가가 317원에서 332원으로 상승한 점이 주목됩니다. 거래량의 상승과 함께 주가가 저항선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관찰됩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피다코인의 RSI는 현재 53.33으로 중립 수준에 위치해 있습니다. RSI가 최근 50 아래에서 반등한 점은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RSI가 50을 돌파할 때 주가는 평균 5% 상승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 점을 고려할 때 피다코인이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피다코인의 현재 스토캐스틱 지표는 100으로 과매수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전에도 스토캐스틱 지표가 100에 근접했을 때 주가는 단기 조정을 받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다만 최근 스토캐스틱 고점에서는 조정이 짧게 끝난 사례도 관찰되었기에 추가 상승 가능성을 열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MACD와 신호선 피다코인의 MACD 값은 0.73으로 신호선 1.25 과의 간격이 좁혀지고 있습니다. 이는 매도세가 점차 약화되고 매수세가 증가하는 추세를 의미합니다. 특히 MACD 히스토그램이 양전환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이는 주가가 330원대를 돌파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볼린저 밴드 피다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중간선과 상단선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단선은 328.49원으로 이 선을 돌파하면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주가가 상단선을 돌파할 때 평균 7% 상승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피다코인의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50%, 361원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38.2% 수준, 371.148원을 목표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과거에도 피보나치 되돌림 38.2% 구간에서 강한 저항을 받은 사례가 관찰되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간 피다코인의 최고가는 404원, 최저가는 318원입니다. 특히 404원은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200만으로 현재 거래량이 평균치를 소폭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피다코인은 최근 3년간 404원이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했으며 최저가는 318원으로 확인됩니다. 주봉 차트에서는 장기 상승 추세를 형성하려는 움직임이 보이며 거래량 또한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피다코인의 중기 상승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총평 피다코인은 현재 기술적 지표와 차트에서 단기 상승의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RSI와 MACD의 변화, 거래량 증가 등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스토캐스틱 과매수 신호를 고려할 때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404원의 돌파 여부가 중요하며 이를 통해 중기 상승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